안녕하세요 형님들, 레전드 오브 이미르 무과금으로 즐기고 있는 머니포식자입니다. 석훈이 형, 대한민국 사람 아니죠? 자유민주주의, 투표 시스템을 제대로 이해하고 살고 계신 거 맞는 거죠? 그런데 투표 횟수에 제한이 없다고요? 보상에도 문제가 많지만 이게 더 심각한 문제라고 봅니다. 게임도 세상 속 작은 사회인데 이럴 거면 투표라는 단어를 사용하지 말던가요. 다이아로 찍어 눌러서 대표자를 뽑을 거면 그냥 랭커에게 대표자 자리를 주지 그래요? 아 맞다, 다이아 소각해서 돈 벌어야 되죠? 돈놀이 하고 싶으면 그냥 레전드 오브 카지노를 만드세요. 아, 이것도 불법이라 안 되는구나. 그리고 투표당 필요한 거버넌스 주화는 왜 자꾸 늘어나는 거죠? 십 주차 이후에는 오십 개로 고정되는 건가요? 아니면 다시 일 주차로 돌아가서 스물다섯 개로 줄어드는 건가요? 지금 이거 우리 한국 서버 사람들 상대로 씨비티하고 있다는 증거밖에 되지 않아요. 진짜 대학도 안 나온 제가 게임 운영에서도 이것보다는 잘 운영했을 겁니다. 수준이 너무 떨어져도 너무 떨어져야죠. 잘 모르겠으면 그냥 유저분들한테 물어보세요. 일일이 다 말해주기도 정말 입 아프네요. 자꾸 이상한 시스템 만들어서 유저들 돈 빨아먹을 생각밖에 하지 마시고요. 게임 본질에 집중합시다. 집중! 그리고 또 상품 끼워 팔기 하네요. 지긋지긋하다 지긋지긋해 정말. 이번 주도 아무것도 안 사고 그냥 계속 다이아만 모아둘게요. 그래도 대표자 선정을 위해 투표하실 분들도 계실 테니까 투표 효율에 대해서 잠깐 짤막하게 설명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우선 투표를 통해 갈라르의 영웅증표 육백 개로 영웅 장비를 만들 수 있는데 삼십 회 모두 투표 시 스물다섯 개의 갈라르의 영웅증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때 주문서와 뽑기권, 숙련서 등 자잘한 아이템들을 주기도 하는데 현재 저희 서버 거버넌스 주화 시세는 영 점 사 다이아로 일 주차 때 필요한 거버넌스 주화는 총 칠백오십 개가 됩니다. 다이아로 환산하면 삼백 다이아 정도가 되겠네요. 게다가 십 주차까지 필요한 거버넌스 주화는 최대 두 배로 증가하니 주화를 구매해서 투표하는 행위는 별로 바람직하지 않을 것 같네요. 그렇다면 이미르 주화를 예치해서 투표를 하는 건 어떨까요? 저희 서버 기준 현재 육 다이아 조금 안되는 시세를 형성하고 있는데 백 개의 이미르 주화 예치 시 한 시간당 한 개의 거버넌스 주화를 얻을 수 있습니다. 즉 하루에 육백 다이아를 사용해서 스물네 개의 거버넌스 주화를 얻을 수 있는데 다이아로 환산했을 경우 수익률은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나오네요. 이것을 팔지 않고 투표해서 갈라르의 영웅 아이템 제작과 각종 소모품 아이템을 얻어갈지 아니면 투표권 행사를 넘기고 그냥 다이아로 판매해서 거래 가능한 영웅 아이템을 직접 구매하던가 재료를 사서 제작할지는 여러분들의 선택 몫이에요. 저라면 당연히 후자를 선택하겠죠? 게다가 현재까지도 아직 전설 디시르가 없다면 당연히 전설 디시르 천장부터 찍어야 합니다. 레전드 오브 이미르가 진짜 레전드가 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그런데 아이온투 나오면 하러 갈 사람 있다냥? 니플헤임 바르 서버에서 클랜 레이드 함께할 길드원 모집합니다. 귀찮은 디스코드 안해요. 카톡 자율 참여입니다. 분배 참여자 전원에게 동등하게 n분의 일 해요. 영웅템 내판가 시세 오십 퍼센트 적용합니다. 그럼 안녕.